저희 집 안방은 퀸 사이즈 침대를 사용했는데요. 매트리스의 영향도 있겠지만 흔들림도 있고 무엇보다 부부가 편히 자기에는 좁다는 느낌이었습니다. 한겨울에는 밤새 안방만 난방하기 위해서 아이까지 안방에서 같이 자게 되는데 겨우 내내 퀸 사이즈 침대에서 가족 3명이 잠을 잔다는 건 생각보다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 일이었습니다. 고민과 생각 끝에 결정한 것이 2층 침대였고 이케아의 노르달이라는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소나무 원목이고 가장 큰 장점은 각각의 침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소형 이케아 제품과는 달리 계산대에서 결제 후에 제품 받는 곳에서 수령할 수 있고요. 캐리어째 부속들을 받게 되고 이제 차에 잘 실으면 될 것 같습니다. 차종은 산타페 DM이고요. 2열 시트를 접어서 긴 박스와 매트리스를 수납했습니다. 이제 집으로 출발해봅니다. 지하 주차장에 도착 후 캠핑 때 쓰던 캐리어를 이용해서 조심스럽게 집안까지 이동합니다. 폼 매트리스와 매트리스 커버는 별도 구매인데요. 두 가지 다른 폼 매트리스 제품을 골랐습니다. 침대 조립 전에 압축된 매트리스를 부풀어 오르게 해두기 위해서 미리 매트리스 포장을 해체하고 커버를 씌워줍니다. 커버는 고무줄 밴딩 방식이라 탈착이 간편합니다. 탈착이 간편하지만 잘 밀린다는 단점은 있습니다. 2층 침대를 설치할 안방입니다. 방 크기가 작은 데다가 붙박이장까지 있어서 협소한 편입니다. 원래 사용 중인 퀸 침대는 공간 문제 때문에 프레임은 버리고 매트리스만 사용 중입니다. 이제 제품 박스를 하나씩 들여놓고 순서를 그려봅니다. 각 박스에는 번호가 있어서 조립 순서나 방법을 찾기가 어렵지 않습니다. 박스 안에 이 같은 플라스틱 부품들이 있는데요. 바닥과 맞닿는 침대발에 붙이는 부품입니다. 하지만 딱딱한 플라스틱이라 마루에 상처가 쉽게 생길 것 같아서 기존의 가구발에 붙여 사용해오던 다이소표 부직포를 맞게 잘라서 붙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설명서의 전체 조립 공정을 한번 훑어보고 조립을 시작해봅니다. 혼자서도 충분히 조립 가능한 난이도이지만 각각의 침대를 조립 후 하나로 결합할 때는 최소 2명이 있으면 좋습니다. 이제 프레임에 매트리스를 얹혀줍니다. 매트리스 커버가 평평하게 유지되도록 텐션을 잡고 잘 올려줍니다. 2층 침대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케아 가구를 조립할 때마다 느끼는 건 가구를 개인이 픽업한 다음 원하는 곳에서 조립하는 디자인을 잘 구현했다는 것입니다. 누구보다 들떠있는 저희 딸이 먼저 올라가 보기로 합니다. 사이즈는 싱글이라 아이가 사용한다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180cm가 조금 넘는 제가 베개를 베고 누웠을 때도 길이에는 불편함이 없고 아늑하게 느껴졌습니다. 체결된 몇 개의 육각나사를 빼면 각각 두 개의 싱글 침대가 됩니다. 생각보다 넓어진 공간에 저희는 기존 퀸사이즈 침대를 붙여서 그대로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좁은 안방에서 좋은 수면을 찾기 위한 시도였고요. 브랜드 관계없이 2층 침대를 이렇게 활용하는 사례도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